안녕하세요, 마루입니다. 아, 더 빠르게! 안녕하세요, 마루입니다. 네, 오늘은 리뷰 슝 비타민 워터 <laughs> 비타민 워터 리뷰 시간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아시겠죠? 비타민 워터, 네, 흔히 연예인 물이라고 부르는, 네, 비타민 워터입니다. 네, 이게요, 맛있나 싶어가지고 하나 구매해봤는데요. 이게 여러가지 색깔이 있었는데, 네, 두 개를 구매하고 한 개는 리뷰 안 하고 그냥 냠냠 해버렸어요. 맛없을 줄 알고. 근데 의외로 괜찮아서, 네, 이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은 사랑이 어려운 말로 시작되지 않아. 뭔 소리죠? 네, 그냥 이쪽에, 네, 연예인 특징이 나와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쪽은, 네, 이렇게 혼합음료라고 나와 있어요. 뭐 그런 식으로 돼 있고요. 네, 혼합음료라, 네, 많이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냥. 그리고 색깔이 참 특이해서 얘는 아껴놨다 놔뒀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개봉! 미끄러워! 미끄러워! 잠시만요. 딱! 아, 잠시만요. 언제나 등장하는 싹두기! 네, 이 싹두기를 가지고 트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장난이고요. 네, 이렇게 하면은, 에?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바로 이 뒷부분이 왜 있냐면은 이게 오돌토돌하니 얘 안 따질 때 얘를 딱 세게 잡고 다시, 네, 다시, 자, 다시 꽉 잡고 마술!
와! 딴 따라라다. 죄송합니다. 일단은 이게 얼마나 잘 잠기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연예인물이라 잘 만들었네요. 와, 연예인물이라. 아, 죄송합니다. 오, 거품을 났어. 이거 설마 탄산인가는 아니겠죠. 네, 제가 저번에 먹어봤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네, 탄산이 없고요. 이 냄새는 체리 냄새, 체리. 저처럼 이거 별로 맛없을 줄 알고, 네, 안 사온, 별로 먹고 싶지 않은, 네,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. 네, 저도 이 물 정말 싫어했어요. 저걸 왜 먹지? 그냥 물 마시지? 뭐 이랬어요. 근데 궁금해서 사왔습니다. 단지 호기심. 그래서 그런 저처럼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맛있는지 맛없는지 먹도록 하겠습니다. 긴장되는 순간 마루는 먹게 되는데 60초 후에 공개됩니다. 안녕이 아니라, 네, 2편에서 뵙겠습니다가 아니라, 네, 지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왜 연예인들이 먹나 하면은 이게 그냥 물을 먹으면은 좀 뭔가 심심하잖아요. 근데 얘를 먹으면은 진짜 맛없어서 잠이 확 깨요. <laughs> 는 뻥이고, 그냥 이게 뭔 맛이면은 그냥 이게 체리 맛이긴 체리 맛인데 처음에 체리 맛 나고 중간에는 그냥 일반 물맛하고 체리 약간 한 방울만 섞은 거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체리 맛이 굉장히 강해요. 다시 처음에 체리 맛이 조금 났다가 다시 중간에 와서는 물맛이 나면서 거기 체리 한 방울 딱 떨어뜨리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체리 맛이 굉장히 강하게 나요. 뭐 그런 건데요. 끝맛에 체리 맛을 더 깔끔하게 느껴요. 일반 진짜 체리 먹으면은 마지막에 너무 달잖아요. 근데 얘는 진짜 깔끔하게 목이 넘어가요. 처음에 딱 혀하고 만났을 때는 진짜 강하지만 점점 약해지다가 다시 또 마지막에 깔끔해지는, 예.
결과적으로는 얘를 사 먹긴 사 먹는데, 네, 뒷맛이 깔끔해서 저는 이거 추천드립니다. 처음에는 아, 이걸 왜 먹지 하는데 뒤끝맛이 진짜 좋아요. 자, 다른 맛도 다 먹어봤거든요. 근데 이 맛이 진짜 가장 진짜 최고의 경지에 올라온 것 같아요. 이게 절대 안 새고, 네, 대단한 것 같아요. 최고 경지에 이르렀습니다. 네, 제가 리뷰한 액체 중에서는 이게 아마 2위, 아, 네, 1위가 아닐까 싶습니다. 네. 비타민 워터 리뷰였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네, 역시나 추천, 구독, 네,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 안녕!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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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천, 구독, 안녕!